아침이 되면 출근길만큼이나 분주한 이곳. 매일 아침 밝은 얼굴로 아이들을 반겨준다는 우리 고수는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귀여운 사랑 고백을 받으며 하루를 시작한답니다.
응? 안녕하세요. 아이들의 제이의 엄마 어, 원장 송은희입니다.
부모의 마음으로 교육하는 송은희 고수입니다. 삼십 년간 축적된 교육 신념을 담아 운영 중이라는데요. 차분한 분위기 속 아이들의 첫 수업이 시작됐습니다. 두 손 가지런히 모은 채 다소곳이 앉아 듣고 있는 이 수업의 정체는 뭘까요?
다도 수업이에요. 피디님.
이번에는 이제 차 방금 찻잔 달구는
씨, 저요.
이 주에 한 번씩 칠 세 아이들을 대상으로 일 년간 다도 수업을 진행한다는데요. 그 이유는요?
가장 기본은 예절부터 준비되어서 나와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항상 아이들에게 자유롭게 놀 수 있도록 준비도 해주지만 또 한편에 정서적으로 그런 부분들이 차분하게 준비되어서 그 둘이 다 잘 준비되어서 갈 수 있는 이런 아이들로 이렇게 키우고 싶어서 하고 있습니다.
여기 북을 잡아야 되죠. 북 떨어질 수 잡아서 세워봅니다. 우리가 이런 다음 아홉 시 방향 잡고요. 다음 닭을 들어봅니다. 입술 부분.
네, 고마워요.
차 향이 곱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차 맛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차 맛이 좋습니다.
다도 수업을 통해 한 사회 구성원으로서 가져야 할 기본 예절과 자기조절 능력, 타인을 배려하는 자세를 가르치고 있답니다.
Core competence, 핵심 역량이라는 의미인데요. 어, 미래를 살아갈 아이들에게 어, 핵심 역량을 어, 최우선으로 교육을 해주고자 하는 목표입니다.
각 연령에 필요한 핵심 역량 강화를 위한 수업을 진행한다는데요. 다양한 도구를 활용한 수학 교육,
일, 이, 삼, 사, 십칠. 정답.
듣고 보고 읽고 말하기 등 의사소통 역량 중심의 영어 수업, 상상력과 창의력을 키워주는 목공 수업 등 미래 사회에 도움이 될 다양한 역량 강화 수업을 진행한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왜 이 자화상을 그린 이유는 아빠랑 블록게임 하다가 져서 슬퍼서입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 잘했어. 훨씬 자유롭게 이게 되면서 아이들이 더 훨씬 잘 표현이 되고 자유롭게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
이외에도 고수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또 하나의 특별한 수업이 있다는데요.
우리 셋, 이모! 이모 셋이 있어!
어, 가지고 가서 산책로 따라서 이렇게 가다 보면 수락숲까지 저희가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
자연 친화적 교육을 위해 유치원 부지까지 고심 끝에 골랐답니다.
피디님, 피디님, 나뭇잎 피디님, 여기 나무, 나뭇잎이 얼어있어요. 제가 찾은 거예요. 아니에요, 저도 찾.
자연 속 모든 것이 교육 재료이자 장난감이 되고 자연물을 활용한 다양한 수업이 이루어진다는데요.
많이 시들어서 이게 겨울에, 겨울이 온 그 증거 같아. 겨울이 되면 씨앗이 떨어지니까 그게 겨울의 증거 같아요.
계절의 변화를 직접 경험하며 표현력까지 향상된답니다.
이제 점점점 아이들의 표현이 길어지고 훨씬 더 어, 자기의 생각을 계속 꺼내놓기 시작하죠. 숲아, 난 너 오랜만에 만나러 왔는데 그동안 난 너 보고 싶었어. <laughs> 막 이런 식으로도 하고요. 그 다음부터는 아이들은 굉장히 많은 것들이 확장되어서 그렇게 준비되어 가고 항상 어, 배워가는 것 같아요.
차별화된 숲 교육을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는데요.
응. 아.
이렇게 다양한 수업을 진행하는 이유는요?
저희 할머님이 어린 초등학교생인 저에게 하나하나 일상 삶에 대해서 이렇게 설명을 어, 차례차례 이렇게 어, 굉장히 자세하게 넣어주셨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생각해 보니까 제가 그런 이제 자상한 언어적인 표현이나 저한테 다정다감하게 가르쳐주는 부분이라든가 어떤 제가 할머니의 영향을 굉장히 많이 받게 된 어, 이유 중에 한 부분이더라고요.
할머니의 가르침으로 깨닫게 된 교육 철학 덕분에 더 나은 교육과 환경을 제공하고자 신경 쓰고 있답니다. 다양한 활동으로 배꼽시계가 울릴 시간! 기다렸던 점심시간인데요. 성장기 아이들에게 필요한 영양분을 섭취할 수 있도록 영양소 비율에 맞춘 식단을 제공하고 있답니다. 아이들이 맛있게 식사를 하는 동안 고수는요?
안녕하세요. 어머님들 오셨네요. 안녕하세요. 아유, 일찍.
재원생 부모를 대상으로 특별한 수업을 진행하고 있답니다. 이 시간을 통해 학부모와 자연스러운 소통이 가능하다는데요.
누구예요?
저희 아들입니다.
아, 똑같이 생겼나요? 네, 똑같이 생겼어요.
그림에 아들을 향한 애정이 가득 담겨 있네요. 고수가 학부모를 위한 시간을 마련하는 이유가 궁금해집니다.
우리 어머님들도 함께 그 문화를 같이 공유하고 알았을 때 우리 아이들한테도 좀 더 많은 교육적으로 영향을 주실 수 있고, 또 우리 아이가 그 엄마의 문화를 또 같이 공유하면서 배워갈 수 있는 이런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서 항상 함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아이들한테 흘러가는 그런 문화적, 정서적인 것들도 함께 공유할 수 있어서 저한테는 개인적으로 너무 좋은 프로그램이어서 감사를 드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네. 하나 골라가지고.
부모와 자녀가 서로 교감하고 소통할 창구가 마련됐다는데요.
엄마 감사해요.
고마워.
부모와 자녀의 교류 또한 중요한 교육 철칙입니다. 아이들이 잘 자라도록 끊임없이 고민하는 고수의 바람은 뭔가요?
우리 아이들이 또 부모님들이 행복한 미래를 함께 갈 수 있도록 해줘야 할 일이 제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에게 다양한 체험을 통해서 꿈을 키워주고 그런 책임 있는 교육을, 진정한 참 교육을 해줄 겁니다.
송은희 고수의 일 퍼센트의 비밀은 부모의 마음으로 접근하는 다양한 교육입니다.